잠깐만. 잠깐만. 어, 잠깐만. 뭐지? 나나나나나나나. 아, 이 노래 뭐지? 잠깐만 숨 좀 돌리지 말고. 이 노래 아닌가? 잠깐만. 숨 좀. 아, 뭐지? 자, 잠깐만. 숨 좀. 이 노래 몰라요, 여러분들? 아, 제발 제발 이 노래 나 진짜 알고 싶어. 잠깐만. 모르겠어. 지금 그걸 아예 모르겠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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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<laughs> 나, 나 같은 사람 있어. 노래 찾아주세요. 한국 여자 그룹인 것 같고 맥도날드에서 나온 거 보니 최근 노래인 것 같아요. 목소리 엄청 귀엽고 My All Mine, My All Mine, 잠깐만 어쩌고 저쩌고 찾아주세요. 근데 이거야. 잠깐만 숨 좀 제발. 이거다. 숨 좀 돌리지 말고 아니고 잠깐만 숨 좀 제발 돌리고. 아, 마이비 노래구나. 아, 맞아 맞아 맞아. 그때는 또 윈드무 두다 또 못하다. 지금은 좀 닿았다. 음, 번호는 내가 고른다. 음, 삼 번? 삼 번 간다 그러면.
일단 그리세요 이쁘게.
어떻게 이게 귀엽다고 할 수가 있지? 진짜 어떻게 이 모습을 보고서 난 내가 귀엽다고 느낀 적 없어. 귀여우려고 노력하는 거지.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. 방종 언제냐고요? 지금이요. 지금 방종인데요. 나 지금 엑스스플리터 끄고 있어. 내 얼굴 꼴도 보기 싫어서.